오빠, 추워 죽겠어요. 아이고, 추워라. 어? 거실에 없네. 오빠 방에 있나요? 나 들어간다? <laughs> 어? 헉! 뭐, 뭐지? 뭐, 뭐야, 도, 도둑 들었나? 왜 이렇게 어질러져 있... 오빠? 오빠 어딨어? 헉! 오빠! 오빠, 오빠! 오빠 괜찮아요? 무, 무슨 일이에요? 왜 여기 침대 옆에 쓰러져 있어요? 오, 오빠, 어떡해. 오빠, 오빠 눈 떠봐요. 오빠 괜찮아요? 정신이 들어요? 아, 어디 아픈 거예요? 왜 이러지? 아, 아, 다행이다. 오빠 잠깐 여기 침대에 기대서 앉아봐요. 왜 이런 거예요? 어디 다쳤어요? 아니면 어디 아픈 데 있어요? 아, 저, 어디 그, 어? 자, 잠깐만요. 팔 여기 왜 이래요? 아, 아, 오빠 혹- 혹시... 하, 오빠... 하, 알겠어요. 오빠 우선 침대에 좀 눕자. 부축해줄 테니까 일어나봐요. 응. 자, 베개 이렇게 높게 하고 편하게 누워봐요. 하, 지금 몸 상태는 좀 어떤 것 같아요? 아, 혹시 어지럽거나 숨 잘 안 쉬어지거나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? 아, 알겠어요. 응, 괜찮아. 괜찮아. 내가 손 이렇게 잡고 있어요, 오빠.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. 그러니까 숨 천천히 쉬고. 아, 괜찮아. 나 여기 있잖아요. 봐봐. 내가 오빠 지켜줄게. 하, 오빠한테 무슨 일 생기게 안 놔두니까 걱정 말고 나 믿고 오빠 마음 편하게 쉬자. 그렇지. 잘했어요. 이제 좀 숨가빴던 게 없어진 것 같아요. 아, 오빠. 나 오빠 팔 좀 보여주세요. 아니야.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잖아요. 미안한 건 나중에 미안해하고 우선 빨리 상처 치료부터 하자, 오빠. 봐봐요. 옷 좀 걷어보자. 아, 미안, 미안. 아프죠? 미안해요. 살살 할게요.
아, 오빠. 이번엔 상처가 많이 깊네요. 기, 기다려봐요. 아, 지난번에 응급처치 박스 쓰고 나서, 아, 화장실 서랍에 놔뒀었죠? 가져올게요. 아, 소독부터 할게요. 이번엔 좀 많이 따가울 거야. 내가 손잡아줄게. 조금만 참아줘요. 어, 안 아파요? 아, 많이 아플 텐데. 오빠는 이제 이 아픔도 적응을 해버렸나 봐요. 약 바르고 밴드 붙일게요. 하, 이게 뭐야 진짜. 너무 속상해. 겨우 다 아물고 있었는데. 너무 아팠겠다 이거. 오빠, 오늘 무슨 힘든 일 있었구나. 어, 어떤 사람이 아니면 어떤 일이, 어떤 말이 오늘 우리 오빠 이렇게 힘들게 한 거예요? 항상 똑같은 이유라고요? 똑같은 거라도 나 듣고 싶어. 뭐가 오빠를 힘들게 했는지. 하, 털어내고 싶은 만큼 나한테도 말해줘요. 응, 지겹지 않아. 하나도 안 지겨우니까 나도 알게 해줘요. 내가 들어줄래. 응, 응. 아, 뭐, 아, 뭐야, 진짜? 아, 하필 그 타이밍에. 아, 정말. 나 같아도 진짜 억울하고 속상했겠다. 속에서 막 진짜 부글부글 끓어올랐겠다. 하, 듣는 것도 이렇게 화가 나는데 오빠 본인은 오죽했겠어요. 그걸 참느라고 또 이렇게 속에서 터져버렸구나. 얼마나 답답했을까. 얼마나 아팠을까, 진짜. 그래서 오늘따라 상처도 더 깊은 것 같고, 더 많은 것 같고, 방도 더 많이 어질러져 있네요. 액자도 깨져 있고.
뭐가 미안해요. 나한테 미안해하지 말아요. 오빠, 오빠는 다른 사람들한테 다 미안하잖아. 그러니까 나한테는 죄책감 같은 거 갖지 말아줘요. 알아요. 이런 모습 보여서 미안하다고 하려고 그러잖아요. 그러지 말라고요. 오빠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 나 알아요. 자, 밴드랑 붕대는 다 했고, 그럼 내가 좋은 약 하나 더 줄게요. 살살 줄게요. 아프니까. 빨리 나아라. 빨리 아물어라. 우리 오빠 상처들. 마음속에 있는 거, 팔 위에 있는 거 모두 모두 다. 응? 왜 화를 안 내냐고요? 내가 오빠한테 화를 왜 내요? 오빠가 이미 오빠 자신한테 화도 엄청 내고 혼도 엄청 낸 상태잖아요, 지금 이거. 그러지 않아도 됐는데. 오빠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닌 것도 알고 이미 속으로 엄청나게 자책하고 있을 사람인데 거기다가 내가 왜 또 화를 내요. 이 팔에 난 상처들만큼, 오빠가 흘린 눈물만큼, 아니 그만큼보다도 훨씬 더 오빠는 오늘 힘들었겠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내가 미안하고 마음 아파요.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데. 내가 좀 덜어주고 싶은데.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요? 그럼 오빠도 나한테 죄책감 갖지 말아요. 약속? 하, 오빠, 난 그냥 오빠가 오빠 자신한테 실망하지 않았으면 해서 이러는 거예요. 오빠 그때 처음 나한테 이 상처들 보인 이후부터 치료도 잘 받고 있고 약도 잘 먹고 오빠도 나도 알잖아요. 그동안 오빠 정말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다는 거. 그리고 선생님들도 얘기하셨듯이 이 모든 게 다 나아가는 과정인 거잖아요. 좋아졌다, 나빠졌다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올라가는 거. 과정이 이럴 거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었잖아. 물론 이론적으로는 다 이해가 됐지만 오빠한테는 너무 힘든 과정이고 그런 순간순간들이었을 거란 거 다 알아요.
내가 말로는 뭐 같이 한다 뭐 한다 하지만 결국 그 싸움은 오빠 혼자 하는 싸움이라서 답답하기도 해요. 같이 싸우고 싶은데. 그래도 혹시라도 오빠 오늘 또 이렇게 많이 상처 낸 것 때문에 그동안 노력한 게 다 물거품 되었다고 실망하고 자책하지 말라고요. 오빠는 잘하고 있어요. 한번 무너진 순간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고 잘 참았던 날들, 어, 그동안 노력했던 게 빛을 발했던 날들, 행복했던 순간들, 그런 날들에 더 집중해봐요. 오빠가 오늘도 참고 참고 또 참고 정말 최대한의 노력을 했을 거라는 거 나 알겠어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또 또 강조하지만, 첫 번째, 나 어디 안 가요. <laughs> 두 번째, 오빠 오늘 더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잘 참아줘서 정말 너무 고마워요. 그리고 세 번째, 앞으로도 나랑 같이 열심히 치료받고 나아지자. 알겠죠? <laughs> 아유, 우리 착한 오빠. 얼마나 혼자서 무섭고 힘들었을까. 음, 괜찮아. 맘껏 울어요, 오빠. 일로 와. 내가 안아줄게. 하, 괜찮아. 괜찮아. 잘 참았다, 오빠야. 아니야, 진짜. 미안해하지 마. 우리 서로 미안해하지 않기로 했잖아. 고마워하자. 응? 그냥 서로 고마워하자, 자기야. <laughs> 알았죠? 오빠 힘든 마음에 죄책감까지 얹지 말자. 나한테 미안하면 그냥 우리 감사하자. 난 정말 감사해. 오빠가 오늘도 이렇게 버텨줬고, 내가 많은 도움은 안 되지만 오빠 힘들 때 이렇게 옆에서 안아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. 오빠가 이렇게 힘든 싸움 해나가는데 내가 이렇게 보듬어줄 수 있잖아요. 너무 애쓰지 말아요. 그냥, 그냥 감정이 터져 나오는 대로 맞서지 말고 흘려보내보자.
몸속에 단단하게 쌓이도록 놔두지 말고 천천히 하나씩 풀어가요. 혼자서 힘들면 나랑 같이. 알았죠? 아휴, 아, 우리 오빠. 날 이렇게 꽉 안아주려고 하는데 힘이 한 개도 없네. 오빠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죠? 내가 간단하게 죽이라도 만들게요. 여기 누워있어요. 알았죠? 아, 그리고 내가 방 치우는 것도 도와줄 테니까 오빠 지금 움직이지 말고 어, 누워서 좀 쉬다가 나와요. 오빠 지금 얼굴 너무 창백해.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여기 누워있어요. 오빠, 오빠, 자고 있었어요? 내가 죽 가져왔어요. 오빠 자는 사이에 내가 바닥은 좀 치웠어요. 너무 시끄러웠죠? 아, 오랜만에 푹 잤어요? 어쩐지 오빠 코 골더라고요. 아, 오빠 어제 잠도 못 잤겠구나. 아, 이거 죽 먹고 좀 쉬고 오늘은 같이 푹 자요. 자, 여기. 어, 맛있는 죽은 아니니까 그냥 배 따뜻하게 채운다 생각하고 먹어요. 자, 아, 응, <laughs> 꼭꼭 씹어 먹어요. 아, 벌써 삼키면 어떡해. 꼭꼭. 그, 그 한 열 번은 씹어요, 그래도. 응, 그치, 그치. 잘한다. 어? 맛이 없다고요? 아, 맛없는 거라고 말했잖아요. 나 요리 못하니까 그냥 대충 <laughs> 먹어요. 미안해요, 오빠. 아, 그거 양 얼마 안 되니까 다 먹어요. 아, 오빠. 오랜만에 오빠 웃는 모습 보네. 그 예쁜 미소 보니까 내가 오빠한테 처음 반했던 그 순간이 딱 생각나요. 내가, 아, 아니다. 나중에 얘기해줄게. 아, 오빠 다 먹었어요? 아우, 잘했어. <laughs> 아, 물도 마시고. 아, 오빠 이제 진짜 얼굴색 다 돌아왔네요. 기분 좀 어때요? 멍하다고요? 그쵸. 너무 감정 소모가 컸으니까. 몸은 어때요? 어지럽거나 그러진 않아요?
아, 다 괜찮은데 힘만 없어요? 좀 나른하고? 아, 그럼 다행인 것 같다. 그냥 쉬면 되는 거겠죠? 그럼 오빠 누워요. 나도 오빠 안고 누울래. 무거워도 좀만 참아줘요. 나 지금은 오빠 옆에 딱 붙어서 누워있고 싶으니까. <laughs> 아, 좋다. 진짜. 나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편안하고 행복한 곳, 여기 오빠 옆이에요. 근심 걱정 다 사라지는 곳. 진짜 그 어떤 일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곳. 우리 오빠 품. 나한테 오빠는 그런 존재예요. 그러니까 나한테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자꾸 오빠 낮추지 마. 나한테는 오빠가 전부야. 내가 오빠의 전부가 되는 건 바라지 않을게요. 그냥, 그냥 항상 기억해줘요. 오빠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빠는 훨씬 더 중요하고 대단하고 소중하고 내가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. 알겠죠? 하, 우리 이제 쉬자. 하.